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랩 토익술술 최서아쌤입니다. 예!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그냥 뭐 별일 없는 게 잘 지내는 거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준비해가지고 온 영상은요, 바로 collocation, 우리가 흔히 말하는 덩어리 표현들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단어를 단독으로 외우시더라도 쌤 저는 계속해서 어휘 문제에서 너무 많이 틀려요. 문법 풀 때에도 이거 어떤 전치사를 써야 되는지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준비해드릴 영상은요, 바로 이 collocation top 50입니다. 50개나 <laughs> 돼요. 이 문서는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그거 클릭하시면 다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완전 해자스쿨이죠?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또 파이팅 해서 1번에서부터 50번까지 어떤 collocation들이 있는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로 들어갑니다. 1번 At reasonable prices. Reasonable 대신에 affordable 이라고도 굉장히 자주 출제되고 있죠. 적당한 가격에라고 해석됩니다. 여러분 토익은요 있잖아요. 이런 그 뭐라 해야 되지? 가성비? 우리 고객님들에게 항상 적당한 가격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합니다. 우리가 가격이 싸다라고 할 때 cheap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지만 cheap이라는 단어 자체가 좀 싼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비즈니스 합리적인 소비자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항상 reasonable prices 혹은 affordable prices를 쓰게 됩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2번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2번 너무 중요해요. 지금 이거 프린트물 갖고 계시는 분들 별표 딱 써주시고요. 다 암기해 주셔야 돼요. 이게 우리가 준수하다, 따르다, 지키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덩어리인데요, 여러분. 얘네들은 전부 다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로 들어갑니다. 자, 순서대로 볼게요. Comply with, stick to, 그죠? Adhere to, abide by. 자, 이게 여러분 시험장 가시면 comply 다음에 with 쓰실래요? to 쓰실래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기 때문에 각각의 자동사가 가지는 전치사를 같이 외워두셔야 돼요. 이놈의 자동사들은 진짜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주 그냥 뭘 해야 되지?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친구들이거든요. 무조건 얘네들은 자동사 뒤에 전치사 같이 붙여서 암기하시는 거 연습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Comply with, stick to, adhere to, abide by. 암기되셨죠? 자, 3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라고 해석되죠. 영어로 뭐라고 해요? Unless otherwise. Unless otherwise. 그냥 짝꿍이에요. 너무 잘 나오니까 외워 들어가시고요. 4번 들어가 볼게요. 생각이나 아이디어 등이 떠오르다라고 해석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떠오르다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영어로 들어갔을 때에도 come up with 라고 외우셔야 돼요. Come down 아니고요. Come up with, come up with. 그래서 part 7 같은 거 보시면은 야, 너 좋은 생각이 떠오르거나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언제 언제까지 나한테 알려줘. 이거 되게 많이 들어가는 요청사항 중에 하나죠. Part 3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come up with 암기해서 들어갑니다. 자, 5번 들어갈게요.
Regardless of, regardless of 무슨 뜻이죠? 맞습니다. 뭐뭐와 상관없이라고 들어가는 친구죠. 자, regardless 다음에다가 of를 꼭 같이 붙여주셔야 되고요. regarding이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우리 regarding이라고 들어가면 단독 전치사, 분사형의 전치사로서 어디 어디에 관해서라고 해석되는 거고요. regardless of는 뭐뭐와는 상관없이라고 해석되는 친구예요. 자, 6번입니다. At no cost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꼭 외워두셔야 되죠. 무료로 라고 해석되는 거 우리 무료는 다 챙겨가셔야 되는 거 아시죠? 이런 해자스쿨 이런 강의도 여러분들 무료니까 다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동의어들로는 for free, free of charge, 그리고 as a courtesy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마지막 거 좀 특이하지 않아요? 빨랑 형광펜 쫙 들어가 주시고요. 우리가 원래 courtesy라고 하면 뭐 예의 범절, 예절 이런 뜻으로 해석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언제 많이 나오느냐? 항공사에서 이제 비행기를 딱 탔을 때 고객님들에게 as a courtesy로서, 그러니까 약간 예의로서 담요를 provide, 제공해 드리겠습니다라고 들어가면 자기들이 예의로서 주는 거기 때문에 무료로 제공한다라는 뜻으로 쓰이게 돼요. 자, 우리 8에서는 이런 paraphrasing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As a courtesy가 적혀져 있다면 아, 이거 무료구나, at no cost라고 적혀져 있는 걸로 말 바꾸게 되어질 수 있으니 같이 암기하도록 합니다. 7번입니다. Written consent. Written consent. 여러분, 이거 무슨 뜻? 서면 동의라는 뜻이죠. 그죠? 맞아요. 저도 진짜 어렸을 때는 제가 또 부산에 살았다 보니까 부산에 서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왜 동의해야 돼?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서면 동의입니다. 종이상에 이게 문서상에 적어서 동의를 하게 된다는 거죠. 말로만 하는 건 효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야, 너 나랑 다음 주에 놀러 가기로 했잖아. 너 그렇게 얘기했잖아. 이거는 아무런 효력이 없고 꼭 이렇게 글로 남겨놔야 된다는 것. 그런 걸 우리가 바로 written consent라고 하고요. 여기 들어가 있는 written은 뒤에 있는 consent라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는 분사로도 들어갔으니 그 모양까지도 같이 익혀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8번입니다. Be compatible with. 자, be compatible with 라고 하면 뭐뭐와 호환되다 라는 뜻이죠. 이런 거는 여러분 뭐 워드라든지 이런 거 써보실 때 경험 많으시죠? 뭐 이 워드가 이거 다른 프로그램이랑 같이 뭐 호환되다 그럴 때 쓰는 표현이니까 be compatible with 라는 전치사와 함께 외워두시고요. Be valid for 기간입니다. Valid도 진짜 중요한 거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 토익이 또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valid인데 valid를 단독으로 외우시면 뭐 유효한 혹은 우리가 뭐 타당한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뭐 타당한 근거라고 할 때 valid reason 이렇게도 쓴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그냥 valid라고 외우시기보다는 be valid for 기간이라고 해서 뭐 어떤 기간 동안 유효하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Be cautious about 이라고 하면 어디 어디에 신중하다라는 뜻으로 쓰이죠. 우리 caution 들어보셨어요? caution 이라고 하면 주의, 조심이라는 뜻을 가지잖아요. 앞에 비동사가 들어가고 뒤에 있는 단어가 이제 형용사로 들어갔고요. 또 그 뒤에 전치사 about이 같이 따라 들어간 하나의 collocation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중하다, 주의하다 영어로 뭐라고요? Be cautious about 되셨죠? 자, 11번입니다. Effective immediately. 다시 한번 effective immediately. 지금 이후로 유효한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쌤, 아까 valid가 유효한이라고 하셨잖아요. 맞아. 아, 진짜 기억 잘했어. 근데 우리가 유효한이라고 할 때는 valid 뿐만 아니라 effective라고도 할 수 있어요. 어떤 특정 쿠폰 따위가 언제 언제까지 effective하다, 유효하다라고 할 때도 effective, valid를 쓰거든요. 어쨌든지 간에 effective immediately라는 건 immediately가 곧바로라는 의미를 가지는 부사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후로 곧바로 유효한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같이 외워두세요. 12번입니다. Mutually beneficial. Mutually beneficial. 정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상호간에 유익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관계는 그죠? 일방적으로 주기만 해도 힘들고 일방적으로 받기도 힘든 거잖아요. 아닌가요? <laughs> 받는 건 편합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항상 상호적으로 이익이 있는 이란 뜻으로 들어가고요. mutually라는 부사가 beneficial이라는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다시 한번 mutually beneficial. 13번입니다. 자, 우리 13번 be required to do 라고 들어가 있죠. 맞아요. 의미는 뭐뭐 하도록 요구되어진다라는 뜻인데 이 친구들 여러분 우리 require 문법 공부하실 때 대표적인 5형식 동사라고 공부를 하시죠. 그래서 목적어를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다가 to부정사를 쓴다. 근데 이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나가면서 수동태로 바뀌어서 나오는 게 바로 be required to do예요. 역시나 쌤 교재에도 있고요. 이건 정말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Be asked to do, be allowed to do, be required to do. 외우시면 그냥 3초 만에 풀 수 있는 거니까 그냥 외워서 시험장 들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14번입니다. 자, significant revenue increases 라고 들어가 있죠. 상당한 수익 상승이라고 해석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를 골라보자면 뭐니 뭐니 해도 significant입니다. 이 상당한이라고 해석되는 이 단어는요. 부사 형태로도 굉장히 자주 나오죠. significantly, considerably 이렇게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significant 동의어로 considerable 하나 적어가시면서 같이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15번 들어가겠습니다. Be eager to do. 뭐뭐 하고 싶어 하다. 저는 이거를 어렸을 때 어떻게 외웠다면, 그러니까 eager이 약간 이글이글 거리는 거잖아요. 막 눈이 막 이글이글 하는 거예요. 나 그거 너무 하고 싶어.
하고 말 테야, 토익 먼저 먹고 말 테야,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같이 암기를 했던 것 같고요. Be eager to do. 중요한 거는 이 eager이라는 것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왔다라는 게 굉장히 재밌어요. 자, 동의어로 갈 수 있는 친구 be anxious to do라고 해도 무엇을 굉장히 하고 싶어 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6번 들어가겠습니다. Attract tourist라고 해서 우리 관광객들을 끌다. 이것도 정말 매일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Attract이라는 거는 항상 이렇게 매혹하는 거예요. 매료시키는 거고요. 이렇게 꼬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관광객들을 attract 한다라는 건 그곳으로 오게끔 그 관광객들을 이제 유혹하고 끈다라는 표현으로 들어가고요. 동의어로는 draw라고도 할 수 있죠. draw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의어까지 같이 챙겨가시면 훨씬 좋겠습니다. 17번. Generously offer. Generously offer. 발음 한번 같이 해주시고요. 자, 관대하게 후하게 제공하다. 여기서 또 중요하게 잡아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generously라는 포인트입니다. 좀 잊을만 하면 또 어휘, 부사 어휘로 정답으로 출제되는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 토익에서는 사실 이렇게 좀 관대하고 후하게 뭔가를 제공하는 게 자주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토익에서 잊을 수 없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또 charity라는 게 있죠. 다 자선단체가 있어서 항상 어떤 자선단체에서 굉장히 후하게 뭐 책을 나눠준다라든지 아니면 후원금을 이렇게 어딘가에다가 다시 투자를 한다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부사 같이 챙겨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18번 in person. 직접 in person. 뭐 간단하니까 넘어가죠. 직접 가시는 거예요. 오케이. 자, 19번 be ready to do. 뭐뭐 할 준비를 하다. 이거는 예문을 짧게 하나 가져가십시오. I'm ready to go. 나 갈 준비가 됐어. I'm ready to do it. 난 그걸 할 준비가 됐어. 라고 해서 be ready 다음에 to부정사 오는 거 같이 암기하시면 아주 좋겠죠? 자, 20번입니다. Have a reputation for. Have a reputation for. Reputation 단독으로 외우기보다는 have라는 동사를 같이 쓰는구나. 아, 그리고 이 친구 가산명사로 쓰이니까 a라는 관사가 붙고 뒤에 전치사 for이 들어가는구나. 얼마나 좋습니까? 자, 뭐뭐라는 평을 얻다, 뭐뭐로 유명하다라는 뜻으로 들어가죠. Have a reputation for 같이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21번입니다. Be famous for 혹은 be known for 이라고도 하죠. 뭐뭐로 유명하다. 이거 정말 많이 나오는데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자, be famous for 혹은 be known for 다음에는 유명한 이유가 들어가요. 그래서 뭐 she is famous for 뭐뭐, 뭐뭐로 유명하다. 근데 이게 똑같이 be famous로 들어가고 be known으로 들어가도 전치사 as가 붙는 순간 뒤에는 신분명이나 직책명이 들어가서 그녀는 뭐 선생님으로서 유명하다, 가수로서 유명하다 이런 식으로 쓰이게 돼요. 되게 신기하죠? for이 들어가느냐, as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추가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be pleased to announce 라고 들어가 있죠? I am pleased to announce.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나는 that 이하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I am pleased 뭐 to announce that 이렇게 많이 쓰죠. 뭐뭐 알려드리게 되어서 기쁘다 라고 간단히 외워두시면 좋겠네요.
23번입니다. Make an effort, make an effort 라고 하면 노력하다, 애쓰다 라는 표현이죠. 노력하다, 애쓰다 라고 할 때 make라는 동사가 정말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make는 뭔가를 만들다라는 건데 노력하는데 왜 만들어? 이런 생각이 드시거든요. 그래서 덩어리채로 외워두셔야 되고요. 자, effort 앞에다가 우리 관사 an을 붙여놨기 때문에 역시나 이 친구도 쓸 수 있는 가사명사구나라는 것까지 가져가시면 좋겠죠. Make an effort 외워주세요. 24번입니다. Throughout the next few weeks 라고 해서 뭐 다음 몇 주 내내 라고 해석되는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리고 싶었던 포인트는 사실 이 throughout이라는 포인트죠. 이 친구는 전치사로서 뒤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기간이 들어가게 되면 뭐 그 기간 통틀어, 그 기간 내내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장소명사가 들어가게 된다면 곳곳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쓰임새가 좀 다양한 편이죠. 그리고 생긴 것도 조금 악랄하게 생겼잖아요. 되게 헷갈리잖아요. 뭐 여러분 뭐 although, 뭐 though, throughout, 뭐 thoroughly 이런 거 한꺼번에 나오면 멘붕 오시거든요. 이런 단어는 스펠링 하나하나 한 번씩 적으시면서 정확하게 눈에 익혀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25번입니다. Merge with 에요. 여러분, 이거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포인트입니다. merge는 단독으로 쓰지 않고요. with라는 전치사가 꼭 들어가서 뭐뭐와 합병하다라고 해석이 되죠. Merge with 같이 외워두세요. 이건 뭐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26번입니다. Company Reimbursement Procedures. 자, 단어가 좀 길게 들어가긴 했죠. Company Reimbursement Procedures라고 해서 회사 상환 절차입니다. 상환이란 말이 너무 어려웠어요. 저는 이거를 그때 사전 찾아봤을 때 뭐 상환, 변제 뭐 이렇게 들어가 있길래 뭔 말이야? 나는 한국어 너무 부족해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지금 그 과정에 계신 분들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회사의 어떤 영리의 목적을 위해서 돈을 쓰게 되죠. 비즈니스 출장을 가게 된다라든지 뭐 그런 경우에 영수증을 첨부해서 다시 돌려주면 그만큼의 돈을 상환받는 겁니다. 변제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절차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외국계 회사 가셨을 때에도 이런 Company Reimbursement Procedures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면 돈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돈이랑 관련된 건 다 잘 기억해 두세요. 27번입니다. 역시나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포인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응답하다 라고 들어가는 친구들이고요. 3종 세트. 저는 이제 REEC라고 하거든요. REEC 3종 세트라고 합니다. Respond to, react to, reply to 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respond to, react to 그리고 reply to라고 하면 어디 어디에 응답하다 라고 들어가고요. 단독으로 쓰지 않습니다. 뒤에다가 꼭 전치사 to와 함께 쓰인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28번입니다. 이번엔 take an action입니다. Take an action. 우리 action이라고 하면 뭔가 이렇게 큐 사인 받는 느낌 있으시죠? Take라는 동사랑 함께 쓰였을 경우에 특히 우리 토익에서는 조치를 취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어떤 조치를 취하다, 문제 따위가 발생했을 때 해결을 하게 되는 거죠. Take an action. 29번입니다. Fill a position.
Fill a position. 공석을 채우다라는 뜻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포지션이라고 하면 위치라는 뜻도 있지만 특히 우리 토익에서는 공석, 그쵸? 그러니까 일자리에 있어서 이 사람을 여기다가 채워 넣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같이 쓰이는 동사가 바로 fill이고요. Fill a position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힘내시고요. 여러분, 어느덧 30번입니다. Fulfill one's obligations. Fulfill one's obligations. 여기 들어가 있는 one's 부분에는 소유격을 넣어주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 나의라고 들어가면 fulfill my obligations. 너의라고 들어가면 fulfill your obligations가 되겠죠? 해야 되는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되는 것도 어떤 책임이라든지 이런 의무라는 뜻으로 들어가고 fulfill이라는 단어는 실행하다라는 뜻으로 들어가니까 내가 해야 할 일을 한다라는 거죠. Fulfill my obligations. 너가 해야 될 일을 해 라고 하면 fulfill your obligations. 자, 같이 외워두도록 할게요. 난이도 좀 있는 편이었죠? Earn a salary. Earn a salary. Earn 이라고 하면 돈을 벌다의 대표적인 동사죠. 그러니까 봉급을 받다 같이 외워두시면 되겠고 여기서 좀 잡고 가고 싶은 건 돈을 벌다라고 할 때 earn이라는 동사를 쓰는 것도 좀 특이하지만 salary라는 단어는 가산명사로 앞에다가 a를 붙이죠. 우리가 똑같은 돈이라고 해도 money라고 들어가면 불가산 명사로 a를 붙일 수가 없어요. 근데 salary는 앞에다가 a를 붙일 수 있다라는 게 좀 재밌습니다. 32번입니다. Earn a reputation as. 평판을 받다라는 뜻이죠. 아까 우리 앞에서 reputation 관련된 거 단어 같이 한번 보셨었죠? reputation 앞에다가 a라는 관사를 붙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평판을 받다라고 할 때도 earn이라는 동사를 쓰니까 앞전에 보셨던 earn a salary랑 관련돼서 아, 이럴 때도 쓰이는구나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33번입니다. Inquire about. 우리 어디 어디에 대해서 질문하다라고 할 때 이 inquire이라는 단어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질문하다가 뭐야 라고 하면 대부분 ask만 떠올리지 inquire 잘 안 나오거든요. 뭐 조금 더 갔을 때 뭐 질문하다 혹은 요청하다, 뭐 require, request까지는 나오지만 진짜 이 inquire는 정말 안 나오거든요. 여러분 외워서 들어가셔야 되는 단어입니다. 34번입니다. Register for입니다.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로 들어간 포인트죠. 어디 어디에 등록하다. 맨날 나와요. 그죠? 어디 어디에 등록하시려면 웹사이트를 방문하세요부터 시작해서 뭐 파트 2에서도 야, 내가 그거 어디서 얻을 수 있어? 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등록해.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발음도 중요하고요. 전치사 같이 외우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register for 뿐만이 아니라 apply for도 있죠. 그리고 sign up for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3종 세트죠. 3종 세트. Register for, apply for, 그리고 sign up for까지 싹 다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 어디에 등록하다 한 번 더 뭐라고요?
Register for, apply for, sign up for. 35번입니다. Specialize in, specialize in. 무엇 무엇을 전문으로 하다. 이 친구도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예요. 꼭 나와요. 정말 꼭 나옵니다. 무엇 무엇을 전문으로 하다. 저희 가게는요, 혹은 뭐 저희 뭐 신발 가게는요, 뭐 수선화를 손으로 만든 그런 신발들을 전문으로 하는 샵입니다. 저희는요, 이런 가전제품을 전문으로 하는 샵입니다. 꼭 나오기 때문에 specialize in 암기해두도록 합니다. 36번입니다. 자, express concerns, 우려를 표하다. express가 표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concerns, 어떤 걱정 따위라든지 우려 따위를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그죠? Express concerns. 외우는 건 별로 어렵지 않은데 해석은 잘 돼요. 근데 딱 물어봤을 때, 야, 뭔가 이렇게 우려를 표하다라고 할 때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아라고 딱 물어보면은 몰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바로 떠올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Express concerns. 37번입니다. Meet the deadline. Meet the deadline. 이것도 너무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우리가 deadline이라고 하면 마감 기간, 마감 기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동사 meet를 쓰셔야 돼요. 만나다라는 뜻이죠. 근데 이게 정확하게 직역을 했을 때 어떤 마감 기간을 만나다가 아니라 그 마감 기간을 딱 맞추는 거예요. 얘가 마감 기간이에요. 얘는 이만큼 달려나가 시간은 빨리 흐르잖아요. 내가 얘를 따라잡아요. 같이 가, 같이 가 해가지고 마감 기간을 맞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늦지 않게 되는 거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Meet the deadline. 오케이? 38번입니다. 우리 meet the deadline이랑 관련돼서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Meet the needs입니다. 여러분, 이건 언제 나온다면요. 고객님들의 어떤 수요를 충족시키다, 고객님들의 필요를 충족시키다 이럴 때 쓰여요. 그래서 meet the deadline에서는 마감 기간을 딱 맞추다라는 느낌이었다면 meet the needs라든지 meet the demands 이런 것들은 맞추는 거랑 조금 더 의미가 또 이렇게 증폭이 되어서 충족시키다라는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이게 meet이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을 때는 그냥 만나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어떤 목적어랑 결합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뜻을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meet the deadline 그리고 meet the needs 구분하셔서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39번입니다. 우리 증감동사랑 관련된 부사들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증감이라고 하면 일단 증가되는 거, 감소되는 걸 얘기해요. 자, 쭉 증가되는 건 increase. 자, 감소되는 건요, decrease라고 하겠죠. 근데 이게 그냥 증가하다, 그냥 감소하다라고 나오기보다는 상당히 증가하다, 상당히 감소하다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제가 초반에 significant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우리 상당히는 significantly라고 해서 부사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뭐 increase significantly 이렇게 쓰실 수도 있고요. 동의어로서는 considerably도 있지만 dramatically 하나 더 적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상당히 감소하다 decrease dramatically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다 왔다 갔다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increase, decrease 그리고 significantly, dramatically, considerably 세 개 다 가능하구나라고 여러분 조금 더 필기해 주시면 좋겠죠?
자, 40번입니다. On account of 라고 들어가 있죠. 이거 그냥 딱 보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on이라는 건 어디 어디 위에, account라고 하면 계좌 뭐 이런 뜻 알고 계시죠? 뭐 설명. 자, 그리고 of 뭐뭐의 개별적으로 봤을 때는 해석이 될 수 없는 친구예요. 그래서 그냥 말 그대로 collocation 덩어리로 외워주셔야 되는 친구죠. 자, 때문에 라고 해석이 되는 전치사 표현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걸로는 because of 아니면 due to, owing to 이런 게 있는데 거기서 플러스 알파로 쌤 저는 정말 고득점을 바랍니다 하시는 분들 on account of 외워서 시험장 가셔야 되겠습니다. 41번입니다. 자, succeed in 이라고 하면 성공하다라는 표현이죠. succeed라는 동사 다음에 in이라는 전치사가 같이 결합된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표현이고요. 여러분 이거 되게 많이 헷갈리시죠? Succeed는 동사고요. Success라고 하면 명사입니다. Successful 이라고 하면 성공적인이라고 해석이 되는 형용사고요. 그래서 이 family들이 조금 헷갈릴 수는 있어요. 그러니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42번입니다. 자, deal with 나왔어요. 여러분 알고 계시는 분들 꽤 많이 계시죠? 다루다, 처리하다라고 해석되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입니다. 우리가 이거 해석적으로 똑같이 들어가는 타동사로는 handle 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외우실 거는 deal with예요. deal with. 동의어로는 cope with, cope with도 있으니까 동의어까지 챙겨두도록 합니다. 43번입니다. 자, be involved in 이라고 들어가죠. Be involved in 어디 어디에 관련되다. 이것도 되게 많이 쓰여요. 뭐 뭐뭐는 어디 어디에 관련되어져 있다. 수동적인 표현으로 들어가 있는 거니까요. 그냥 덩어리로 be involved in 외우시도록 할게요. 44번입니다. Have access to 명사. Have access to 명사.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access를 좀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이 단어는요, 여러분, 명사로 들어가면 불가산 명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앞에 a도 없고 뒤에 es를 붙여두지도 않았죠. 단독으로 들어가죠. Have access to. 그런데 이 친구가 동사로 쓰이게 되면 타동사로 쓰여요. 타동사. 그 말인즉슨 그냥 access가 동사로 들어가면 뒤에 to를 안 붙이고요. 바로 목적어가 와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 access to, access to 하는 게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have access to 명사 이렇게 외워서 그런데 여기서는 have가 동사로 쓰인 거고요. access는 명사 목적어로 들어간 거고 to는 그냥 뒤에 들어간 전치사구일 뿐입니다. 알겠죠, 여러분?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이런 게 아니에요. 구분 잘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아, 쌤 저는 그냥 쌤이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다 필요 없고 이것만 외우셔도 충분합니다. Have access to 명사. 45번입니다. On behalf of.
On behalf of. 이거 발음 주의하셔야 돼요. 이거는 여러분 L 발음이 묵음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on behalf of라고 들리지 않고요. On behalf, on behalf 이렇게 들릴 거고 누구누구를 대신하여, 누구누구를 대표하여 라고 해석되는 하나의 덩어리죠. 정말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 Part 4 우리 LC에서도 누구누구를 대표하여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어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렇게도 많이 나오고요. Part 7에서도 뭐 전 직원을 대표로 하여 누구누구에게 상을 주겠다 이렇게도 정말 자주 나오고 있으므로 on behalf of는 꼭 외워서 시험장 들어가시면 Part 5, 6에서 나왔을 때도 전치사까지도 잘 골라 먹을 수 있으셔야 돼요. 46번입니다. At all times. 여러분 이거 어떤 느낌 드세요? At all times. 그러니까 항상이죠. 항상. 항상 <laughs> 이런 거예요. At all times. 여기선 여러분 all 다음에 times에 s 붙인 거 눈여겨 봐주시고요. 그리고 앞에 전치사 뭐를 써놨다? at을 써놨죠. 덩어리 자체로 외우셔야 돼요. At all times. 47번입니다. In the process of. In the process of. 무엇무엇의 진행에 있어서라고 해석되고요. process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진행이라는 의미를 끄집어내는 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만 앞뒤로 붙어 들어가 있는 전치사들이 조금 지저분한 편이죠. In the process of 앞에 in 들어가고요. 뒤에 of 들어가고요. 중간에 또 the라는 관사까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소리 내서 여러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48번입니다. By any chance, by any chance. 혹시라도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그 any chance라는 게 굉장히 강조가 되는 거예요. 어떤 우연이라도, 그 어떤 기회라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혹시라도 라고 해석이 되죠. By any chance. 49번입니다. Have an opportunity to do. Have an opportunity to do. 뭐뭐 할 기회를 가지다 라고 해석되고요. 역시나 우리 토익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덩어리 표현이죠. 우리가 사람들을 항상 뽑아요. 후보자들이 있고요. 신청하는 사람들이 있고 지원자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회를 가지고 싶고 기회를 준다, 뭐 기회를 뭐 제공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이 opportunity라는 명사는 앞에다가 an이라는 관사를 쓰고 있죠. 셀 수 있는 가산명사라는 거 함께 기억하시면서 have an opportunity to do 라고 암기합니다. 자, 마지막 50번입니다. By mistake, by mistake, 실수로 라고 해석되는 단어죠. 여러분 우리가 실수로, 아우 실수로 라고 하면 실수라는 게 mistake는 참 잘 떠올라요. 하지만 그 앞에다가 어떤 전치사를 붙여야 되는지 아니면 심지어 전치사를 붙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By mistake. 꼭 덩어리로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알려드린 1탄에서부터 50탄까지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시길 바라고요. 이 파일을 여러분들이 받게 되시면 반으로 딱 접으세요.
그래서 영어만 보고 한국어 뜻을 적어보기도 하시고요. 조금 더 고난이도를 목표로 하신다면 어쨌든 덩어리를 외우는 게 중요하니까 한국어를 보고 영어를 적는 백지 테스트까지 진행해 주시는 게 여러분들 이 강의를 활용하시기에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계속 들으시되 플러스 알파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백지 테스트를 꼭 진행해 주실 거라고 믿으며, 자, 그래서 저는 사실 마지막 인사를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은데 벌써 50개나 설명을 해드렸고 여러분들도 지긋지긋하시죠? 빨리 끝낼게요. 안녕!
오케이. <laughs> 진짜 빨리 끝내셨네요.
<laughs> 당황할 거야. <laughs> 네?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laughs> 내가 쳤어. 자, respond to, react to, 까먹었다. <laughs>